헤어 스타일리스트, 이 직업의 매력에 푹 빠지셨나요? 하지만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나요? 아, 나는 왜 이렇게 뒤처지는 것 같지? 걱정 마세요. 당신의 성장을 돕는 재교육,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게요. 변화는 우리를 성장하게 합니다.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, 그리고 발전하는 기술들. 여기에서 뒤처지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배우고 다시 배우는 재교육이 필수입니다. 재교육이 왜 중요할까요? 첫째, 새로운 기술과 트렌드를 습득할 수 있어요. 최신 커트 기법, 컬러 트렌드, 스타일링 노하우까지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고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자신감을 얻을 수 있어요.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고객과의 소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셋째, 커리어 성장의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. 재교육을 통해 실력을 향상시키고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떤 재교육을 받아야 할까요? 첫째, 실무 중심의 교육을 선택하세요. 이론만으로는 부족합니다. 고객 응대, 커트, 컬러, 스타일링 등 실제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우세요. 둘째, 경험 많은 강사진에게 배우세요. 십 년 이상 경력의 베테랑 강사진은 당신의 성장을 위한 최고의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. 셋째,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활용하세요. 워크숍, 세미나, 온라인 강좌 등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학습하고 꾸준히 실력을 향상시키세요. 자, 이제 재교육을 통해 당신의 꿈을 펼쳐보세요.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루디아는 당신의 열정을 응원합니다.